창세기 50장 1절부터 9절까지. 요셉이 아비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 의사에게 명하여 향 재료로 아비의 몸에 넣게 하매 의사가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40일이 걸렸으니 향 재료를 넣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가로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청컨대 바로의 귀에 고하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서둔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셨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가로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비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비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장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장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 형제들과 그 아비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여기까지요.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말씀을 상고하고자 하오니 우리 모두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야곱의 장례식이 오늘 50장에 나옵니다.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어마어마한 장례식은 야곱 한 사람뿐입니다. 엄청난 장례식의 규모와 그 때가 굉장한 사람들이 올라갔어요. 그 때가 심히 컸더라. 예. 누가 올라갔지요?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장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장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 형제들과 그 아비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야곱의 집안 식구만 간 게 아니라 애굽의 온 장로들과 또 군사들과 또 심부름하는 사람들, 수레를 끄는 사람들 다 올라갔어요. 이 엄청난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 아브라함과 이삭이 잠들어 있는 그 묘실에 맹세한 대로 야곱을 메고 큰 떼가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제1족장인 아브라함과 제2의 족장인 이삭과 마지막 제3족장인 야곱. 그래서 하나님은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요셉부터는 족장시대가 끊어졌습니다. 야곱까지인데 이 야곱이 살아생전에 나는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고백을 했지만 그가 열조에게 돌아갈 때에는 영광스러운 장례식을 치르면서 그 열흘길, 15길 걸리는 그 가나안 땅에 온 떼들이 모여서 애굽의 모든 장로들이 함께 수레를 끌고 그 15길을 15날을 걸리는 그 길을 가나안 땅까지 모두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야곱이가 이러한 영광스러운 장례를 치르면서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70일 동안 곡을 하고 40일 동안 향 재료를 넣고 이런 파격적인 장례를 야곱이가 받을 수 있게 되었을까? 제가 이걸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으로 어마어마한 장례식을 야곱이 받을 수 있게 되었을까? 그거는 첫째는 야곱의 믿음입니다. 야곱은 애굽 땅이 우리가 거주할 땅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이삭, 아버지 이삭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언약하시고 맹세하신 그 가나안 땅에 우리는 돌아가야 된다. 그것은 야곱의 꿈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돌아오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야곱은 그 믿음을 요셉에게 맹세를 시켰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을 자손들에게 알리면서 그 묘실로 올라간 겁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었을까요? 야곱이가 고센 땅에서 17년을 삽니다. 그 17년을 사는 동안에 애굽 사람들은 고센 땅에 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 봤을 거예요. 그 야곱의 자손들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창대하고 큰 무리를 이루는 그 고센 땅에서 큰 무리를 이루는 창대해지는 것을 애굽 백성들이 모를 리가 없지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센 땅에서 큰 축복을 받고 있는 것을 애굽 백성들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야, 그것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셉 총리의 아버지는 굉장한 분이시구나. 저분이, 저 노인네가 가족들을 데리고 내려와서 저렇게 번성하고 창대하는 걸 보니까 분명히 이것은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는구나. 이거를 애굽 백성들이 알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이 고센 땅에 머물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 주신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뭐냐? 총리 요셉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한 일을 보세요.
풍년 때에 창고를 다 각 성읍에 지어가지고 그 성읍에다가 곡식을 저장해서 흉년이 애굽 전국에 임했을 때에 애굽 백성이 한 사람도 굶어 죽지 아니하고 그 성읍에 저장한 창고에 놓여있는 모든 곡식을 풀어서 애굽 백성과 모든 주변에 있는 모든 백성들을 생명을 살리는 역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누가 봤지요? 바로왕이 본 거예요. 바로왕이. 그 다음에 요셉을 가만히 보니까 요셉이가 자기가 꿈을 꾼 그대로 요셉이 해석을 한 그대로 7년 풍년이 왔고 7년 흉년이 온 걸 보면은 바로왕이 총리 요셉을 볼 때에 아, 내가 꿈을 꾼 그대로 저 총리 요셉이 말한 그대로 풍년이 오고 흉년이 오는구나. 저 요셉이 섬기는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저 요셉이 섬기는 하나님이야말로 이 우주 온 만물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저 어마어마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한 엄청난 꿈을 주셔서 우리 애굽이 멸망하지 않도록 저 요셉을 우리 땅에 보내주셨구나. 그걸 누가 알았어요? 바로왕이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왕이 얼마나 요셉에게, 요셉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에 바로왕이 얼마나 극진하게 요셉에게 모든 예우를 한 겁니다. 장로들이 다 올라갔어. 70일 동안 누가 애곡했다 그랬습니까? 애굽 백성들이 애곡했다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이 애굽 백성들이 총리 요셉과 그 요셉의 아버지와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존중하고 있었던 겁니다. 왜? 저들이 믿는 신이 참신이다. 정말 풍년이 오고 정말 흉년이 오고, 그리고 저 총리 요셉이 흉년이 왔을 때에 모든 애굽 전체에 있는 돈을 전부 바로의 궁에 넣잖아요. 또 백성들의 모든 전지를 다 넣잖아요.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가축들이 다 바로의 궁으로 들어오지 않아요. 그리고 토지법을 세우는 놀라운 역사를 이 요셉 총리가 이행을 하지 않습니까? 이거를 애굽 백성들이 다 봤어요. 알고 있어요. 바로왕은 물론이고.
바로왕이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이 총리 요셉이, 이 지혜로운 사람이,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복을 받고 축복을 받고, 저 요셉이가 탁월한 지혜를 가지고 이 애굽 나라의 정치를 엄청나게 잘하는 것을 바로왕이 알고 인정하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왕이 그 아버지 야곱이 세상을 떠난 것을 알고 다 올려보내는 거예요. 장로들 다 올려보내는 거예요. 위험할까 봐 군사들까지 다 올려보내는 거예요. 야곱은 영광스럽게 열조에게로 갔습니다. 이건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야곱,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은 축복의 야곱만이 이러한 애굽 땅에서, 남의 나라에서 영광스러운 이렇게 장례식을 치르게 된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뭘 배울 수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른 길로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사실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왜? 저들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건드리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슴 아픈 일을 하게 되면 누가 보응하시지요? 하나님. 하나님이 보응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요, 강한 사람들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보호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미국 땅에 와서 이렇게 사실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배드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미국에 와서 교회 세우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미국에 와서 세금 내고 일 잘하고, 그리고 한국의 문화와 한국의 음식과 한국의 모든 좋은 것들을 지금 이 미국 땅이나 세계에 퍼뜨리고 있잖아요. 이 영향력.
그러면 왜 한국인들, 코리안들이 왜 이렇게 파워가 강하냐? 어째서 이렇게 머리가 좋으냐? 삼성을 봐라. 한국 사람들이 어쩌면 이렇게 똑똑하고 공부, 저기 뭐야, 그 교육 수준이 높고, 교육 수준이 높고 어쩌면 이렇게 세계에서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느냐? 그게 뭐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한반도는, 조선은 기독교 역사가 130년밖에 안 됩니다. 짧은 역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교사를 통해서 받아들여 가지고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한국 와서 집회를 했을 때에 미국 방송이 놀랬습니다. 어떻게 코리안들이 저렇게 모일 수 있냐고. 그리고 김장환 목사님이 사실 그분이 입양아 아닙니까? 미국에 오셨다가 공부해서 한국에 가서 수원 침례교회를 세우신 분입니다. 그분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그 성회에서 유창하게 영어로 통역을 할 때에 다 한국 사람들, 미국 사람들이 다 놀랬어요. 그때 굉장한 센세이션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엄청난 일을 세계에서 행해 나가고 한국 사람들은 가는 곳곳마다, 어느 나라든지 가는 곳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모이고 한국의 고유한 문화, 음식과 모든 풍속과 모든 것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아이들에게 한글을 가리키는 이 한국 사람들의 파워, 이것이 어디에서 나왔지요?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에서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볼 때에, 아, 저 사람들이 축복을 받는 것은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이거를 세상 사람들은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미국에서 살아왔고 또 우리의 자녀들이 축복받고 있고, 그리고 한국어와 영어권에서 활약을 하는 사람들이 이 대도시마다 우리 한국인들 얼마나 많습니까? 2세, 3세. 예? 우리가 몰라서 그래요. 한국인들이 미국에 와서 큰 축복을 받고 있어요. 미국 사람들이 그걸 알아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러분, BTS, 예, 그거 보세요. 한국 영화, 뭐 다른 얘기입니다만, 세상적인 얘기입니다만, 이런 것들이 왜 하나님이 우리 한국 사람들을 이렇게 축복하시냐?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니까 복을 받는구나. 또 한 가지만 생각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가 죽으니까 형들이 두려움이 생겼어요. 죄를 짓고는 못 삽니다. 왜 두려움이 생겼지요? 아, 아버지가 없으니까 혹시 요셉이 우리가 옛날에 지은 과실을 복수를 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요셉이가 그걸 모릅니까? 알았지요. 그래서 요셉은 울면서 형님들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고, 내가 형님들의 자녀들을 내가 키우겠다. 용서와 위로, 형들을 용서해주고 위로해주는 말, 이게 요셉의 인격이었어요. 그 복수한다는 것은 참 처참한 일입니다. 예, 우리 제1차 세계대전, 제2차 세계대전, 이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사소한 일 때문에 자기들에게 조금만 불이익을 당하던가 자기에게 조금만 피해를 입게 되게 되면은 그거를 복수하는 것으로서 큰 전쟁을 일으키는 것이 우리 세계의 역사 아닙니까, 여러분? 아시잖아요. 일본군이 하와이를 하와이에 있는 군함들을 때렸지 않습니까? 하와이 거기를. 그랬더니 결국은 미국은 자기 나라를 건들면 가만 안 있습니다. 결국은 본토까지 싹쓸이 해가지고 원자폭탄 두 대로 완전히 그냥 동경 바닥과 또 히로시마, 또 어디지요? 나가사키. 그냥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 놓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복수라는 것이 엄청나게 아주 무서운 겁니다, 이게. 사실 전쟁에서는 꼭 그런 것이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우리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이 복수라는 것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용서, 그리고 위로, 그리고 잊어버리는 것. 예, 이겁니다. 기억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잊어버려요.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별일이 다 있지. 좋은 일도 있지만 나쁜 일도 있고, 또 기쁜 일도 생기지만 슬픈 일도 올 것이고, 나를 칭찬하는 사람도 있지만 나를 비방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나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 있으면 또 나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사람들은 다 틀리다. 그리고 환경도 다 틀리다. 그리고 시대의 흐름도 다 틀리다. 우리 옛날에는 얼마나 어렵게 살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어렵게 살았을 때는 이웃들과 같이 음식을 나눠 먹었습니다. 시골에서. 엄집사님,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어려울 때는 다 나눠 먹었어요. 그런데 풍족해지니까 이웃에 누가 사는지도 몰라. 이 시대의 흐름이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up down up down 될 때에도 우리는 마음을 평안히 가집시다. 예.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러면 예, 저는 죄인입니다. 당신은 좀 모자라는군요. 그러면 예, 저는 좀 모자랍니다. <laughs> 당신은 좀 말이 많네요. 예, 저는 말이 많아서 큰일입니다. 인정해 주세요. 그러면 더 이상 말이 없어. 예. 그러니까 참 사람이라는 것은 생각 나름인 것 같아요. 마음 씀씀이 같아요. 네. 나에 대해서 좋지 못한 얘기를 하면은 그거를 인정해 주세요. 아, 당신 말이 맞다고. 나 그런 사람이다. 예. 세상에 다 똑바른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실수를 하게 되지. 예. 그 당신은 실수 안 합니까? 그 사람도 실수를 하지요. 그러니까 서로가 같은 입장에서 용서하고 또 이해하고 그리고 위로해주고 그리고 권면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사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 믿는 성도들의 바른 생활이 아니겠느냐. 오늘 이 두 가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벌벌 떨고 하나님을 경건하게 섬기는 모습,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환경과 형편에서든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모든 것을 포용하고 모든 것을 용서하고 복수하는 마음은 다 사라지고 그들을 오히려 위로해주고 그들이 나에게 잘못한다 그래도 내가 그것을 인정하고 수용할 수 있는 넓은 마음, 바로 이것이 요셉의 믿음이고 오늘날 우리가 가져야 할 귀한 신앙의 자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